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슬기로운 노후 생활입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오씨 할아버지의 변화된 모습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앞선 영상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무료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던 오씨 할아버지가 항상 활기 넘치고 생기 있는 김씨 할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느낀 이야기였습니다. 그 후 오씨 할아버지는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우연히 지나가는 길에 오씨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복장은 비슷한데 밝은 표정 때문일까요? 걸음걸이도 가벼워 보였습니다. 왠지 가까이 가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씨 할아버지. 잘 지내셨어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호, 오랜만이군. 잘 지냈나요? 저는 요즘 무척 바쁘게 지내고 있답니다. 은퇴 후 한동안 심적으로 좀 힘들었었죠. 은퇴를 하고 나니 하루하루가 무료하고 공원에 산책하는 것도 싫었어요. 나이 들어 은퇴했다는 생각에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았거든요. 자책도 많이 했었죠. 오죽하면 밖에 나가 담배 태우는 것도 남 눈치가 보이더라니깐요. 예전에 김씨 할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느낀 게 많답니다. 그래서 변화를 시작했죠.
몸에 대한 루틴 만들기.
먼저 몸의 루틴을 만들기로 했답니다. 시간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규칙적인 생활이 필요했거든요. 시작은 아주 간소했어요. 규칙적인 기상시간, 아침 조깅, 아내와 시간 보내기, 저녁 산책, 규칙적인 취침 시간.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나고 몸이 적응을 하게 되니 추가로 오전에 독서 시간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 후 운동 시간과 취미 생활을 더 늘렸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한 개씩 늘리다 보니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고 시간이 아까워 시간을 쪼개어 쓰게 되더군요. 어느 날 유튜브를 켜보니 추천 채널도 운동, 건강, 자기개발 이런 것만 올라오더라고요.
친분 쌓기.
요즘엔 바깥 활동도 많이 하고 있어요. 올 봄에 주말 농장을 시작했는데 넘치지는 않지만 소소하게 주위 사람에게 과일이랑 채소 나눠주는 재미가 꽤 좋더라고요. 올해는 내가 직접 재배한 배추와 무로 김장을 했답니다.
이렇게 활동적인 생활을 하게 된 이후로는 주위에 사람이 자연스럽게 모이게 되더라고요. 취미로 악기 연주나 그림 그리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은 문화센터나 복지관에 프로그램이 잘 돼 있어서 취미 활동과 친분 쌓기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지식 쌓기.
책 읽기도 좋아졌어요. 서점이나 독서실도 잘 되어 있고 전자책으로도 보고 싶은 책을 언제든 볼 수 있으니 좋더군요. 요즘 나의 관심은 파이프라인 설정하는 거예요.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앞으로 30년 이상을 살 텐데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도전하기.
매일 책을 읽다 보니 문득 그런 생각이 나더군요. 내가 쓴 책을 다른 사람이 읽는다면? 한쪽 가슴이 기분 좋게 찌릿하더라고요. 전자책을 쓰기로 결심하고 바로 시작했죠. 생각은 많이 하지 않았어요. 가슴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대부분 생각이 많으면 포기할 확률이 높아져요. 설레이면 그냥 시작하면 됩니다. 나이 먹어서 무슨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할 틈을 줬다면 아마 시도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구독자가 생겨서 보람도 있고 용돈 벌이쯤은 하고 있어 매우 만족하고 있답니다. 저희 아내는 황혼 알바를 시작했어요. 커피숍 아르바이트인데 시간도 길지 않고 자기 적성에 딱 맞아 즐겁다고 하네요. 집에 오면 TV 볼 시간도 없이 대화가 끊이질 않아요. 최근에는 아내와 같이 수영을 시작했어요. 그동안 회사 일 때문에 시간이 없고 일에 찌들어 피곤하다는 핑계로 같이 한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김씨 할아버지가 소개해준 이 코치에게 배우고 있는데 사람은 좀 까탈스러워도 진도는 쭉쭉 빼주더라고요. 지난주에 마스터반으로 올라가서 팀 모자를 받았는데 얼마나 뿌듯하던지. 이번 주말에는 김씨네 가족들과 함께 등산을 하기로 했어요. 도시에서는 누리지 못했던 맑은 공기와 풍경, 흙냄새가 너무 좋아요. 특히나 요즘 열풍인 맨발 걷기 코스가 있는데 여러 곳에서 보도된 것과 같이 맨발 걷기만으로도 좋은 효과가 많다고 해요. 먼저 발바닥 혈관을 자극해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이로 인해 하지정맥류에도 개선이 된다고 하네요. 스트레스 감소와 체형 개선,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 안 할 이유가 있나요? 물론 가장 좋은 건 자연과 하나가 된 마음의 안정 아닐까 해요. 하지만 주의할 게 있어요. 발바닥 화상이나 상처 알레르기예요. 당뇨병이나 족저근막염 등의 관절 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맨발 걷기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작은 상처만으로도 세균이 침범해 염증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누구에게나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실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곳에서 개인의 건강 상태와 환경을 고려하여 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오늘은 변화된 모습의 오씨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혹시 지금 변하고 싶으신가요? 나이가 문제 될 것은 없습니다. 나만의 루틴을 맞춰 멘탈 관리를 하며 꾸준히 자기개발에 신경 쓰신다면 분명히 내가 갈망했던 변화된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변화와 도전은 항상 두렵고 설레입니다. 혹시 지금 설레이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당장 도전하고 실천하세요. 설레고 두려운 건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